역시 대졸은 달라. 네.
야, 토익 몇 점 만점이래?
1000점이요.
아, 1000점 만점에 나 100점이야?
오.
괜찮네. 그래 100점이 맞았네. 그죠? 반갑습니다. 저희 뷰티풀 레이디라는 노래였고요. 문자 많이 보내주셨어요?
네.
한번 문자만 읽어볼까요? 010-3946-1118 아무거나 하고 싶은 얘기 보내주시면 돼요. 뭐 여자친구랑 100일 됐어요. 여자친구 태어난 지 100일 됐어요. 뭔 소리야? 남자친구가 너무 좋아요. 저도 남자친구인데요. 뭐 이런 거.
네.
예. 아, 그리고 결정적으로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외로워요 이런 문자 보내드리면 실제로 저희가 커플을 맺어드리기도 해요.
오.
그죠? 저번에도 참 65 어머니랑 25살 친구랑.
네. 아빠를 바꿔드렸잖아요.
뭔 소리야? 아빠를 왜 바꿔드려?
새 아빠 기종병장. 네.
번호.
아빠 11.
기종. 예, 뒷번호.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laughs> 뒷번호 6258님. 김석현 잘생겼다. 고마워요. 내가 김석현이에요. 네. 내가 김석현입니다. 뒷번호 김석현. 뒷번호 3890님. 3890님. 월요일날 면접 보는데 나 왜 여기서 놀고 있을까요? 제정신이 아니니까요. <laughs> 네, 3890님 어디 계세요?
크게 신경 쓰지 않으시니까요.
네.
아니 괜찮아요. 백수가 체질에 맞으신가 보죠.
여기
네, 뒤쪽에 계시네요.
아, 안녕하세요. 아니 노는 게 어때서?
아니, 면접관이실 수도 있잖아요.
긴장도 풀 겸. 그죠?
네네. 네.
면접이 있는데 참 본인이 면접관.
네. 네네네.
목요일날 수능 보러 가야 돼요. 출제자일 수 있다 이거잖아, 그지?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런 느낌.
세상은 예, 본인 얘기를 들어보지 않으면 몰라요.
그지?
예.
학교 가기 너무 싫어요. 넌 교장이잖니. 그런 거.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네. 아, 월요일날 면접 보세요. 어떤 면접? 저 뭐 회사 면접? 그럼요. 독일어 면접이요? Guten Tag 그거예요. 독일어?
뭐야?
뭐야?
오, 잘한다, 잘한다.
Gutenberg 맞죠, 맞죠?
어.
어머, 아니 왜 독일어를 배울 생각을 하셨어요? 어, 독일어 전공이에요? 제 말은 지금 독일어를 왜 전공을 할 생각이셨어요? 독일어 매력 있나요? 뭐가 있을까요? <laughs> 죄송한데 한국말부터 다시 배워야 될 것 같은데요. 굳이 독일어부터 배우실 게 아니라 한국어를 다시 배우고 독일어. 아, 한국어가 잘 안 돼서 독일어를. 독일의 매력 하나, 둘, 셋. 아, 괜찮아요. 소세지 맛있고 맥주 맛있고. <laughs> 그죠? 자, 감사합니다. 일단 또 노래 사연 봐서 저희가 골라야 되니까 일단 뒷번호 6372님. 재수 전에 학교에 공연하셨을 때 응원곡을 받았었는데 1년 동안 재수하고 남자친구랑 와서 다시 보는 기분이 간질간질해요. 재수 중이신데 남자친구를 사귀셨다고요? 1년 더! 아, 농담이고 뒷번호 6372님 어디 계세요? 아, 어머, 어머, 둘이 뭐야? 손잡고 뭐야? 뭐야? 나도 잡아줘. 셋이 잡자. <laughs> 여자친구한테, 우리 재수가 공부 중인 여자친구한테 돈 많이 줬어요? 줬어요? 여자친구 많이 돈 받은 것 같아요? 어디 오늘 시험 보신 거예요, 그럼? 아, 올해 시험 보신 거예요? 잘 봤어요?
아, 남자친구에게는 사랑을 주고 부모님의 대못을 받고. <laughs> 엄마 나는 수능이 체질에 맞아. 독서실 가면 그렇게 잠이 잘 와. <laughs> 예, 이쁜 사랑하시기 바라고요. 아, 이거 좀 풀어줄래요? <laughs> 예, 요거 중에 사연을 다 부를 수는 없으니까 이 중에 골라서 또 문자를 보내드릴게요.
네, 좋아요.
03 뒷번호 8617님 이거 네가 읽어봐.
잘생겼다 형.
아, 네 얘기일 것 같아서 내가 보낸 거야. 이거. <laughs> 나는 잘생겼다는 얘기보다는 좀 되게 남자답게 생겼다. <laughs> 아니면 되게 착하게 생겼어요. 그죠? 자, 뒷번호. 어? 아, 예? 뒷번호 6216님. 지금 너무 오줌 마려운데 공연 보느라 못 가겠어요.
와, 진짜 진짜 TMI다.
나중에 여기 바닥에 뭔가 흥건해지면 그분이에요. 댐이 열렸습니다. 6216님 어디 계세요? 6216님.
이 공개 처형.
아, 안녕하세요.
아, 아니요.
손 안 드시면 전화하려고 그랬어요. 아, 근데 오줌 마려운데도 그 정도로 공연이 매력이 있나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 노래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이번 노래 쉬라는 노래 하겠습니다. <laughs> 쉬. 진짜가? 야, 수많은 사연 중에 이거 불러드려?
She's gone.
아, 쟤 미친놈인 것 같아. 뒷번호 9933, 9930님, 초등학교 친구랑 홍대 왔다가 분리수거 밴드 공연 처음 봐요. 너무 재밌어요. 내일 인천에 있는 교회 가는데 여기 있네요. 정말 개인정보네요. <laughs> 차라리 주민번호를 알려주세요. 너무 개인정보니까. 그래. 그리고 여기 간호학과 실습 때문에 경상도에서 서울까지 낑낑대면서 짐 들고 왔어요. 아직 실습하는 시간이 일주일 남았는데 응원의 노래 하나 부탁드립니다.
오.
뭐 이런 것도 있고, 아, 전에 홍대 왔을 때 넷째 낳으라는 충남 아마 이제 우리 공연 좀 그만하고 여자친구 좀 만들어 이것들아.
아,
넷째 낳자 이거 있잖아요. 지금 셋째까지 있으신데 넷째 낳자는 부부가 있으셨어요. 충남 안산에서 오신 부부 어디 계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아, 저기 계시네.
아유, 너무 보기 좋아요.
아, 맞다, 맞다.
또 그러니까 왜냐면 빌미를 서울 올 때마다 넷째 만들 비밀을 만드시거든. <laughs> 오늘은 성공해요. 자, 그럼 오늘 이 사연 중에 어떤 거 노래 만들어드릴까?
아, 너무 많았어요. 하나 그냥.
뭐 심한 오줌 마렵다는 분도 계셨고, 월요일날 면접이라는 분도 계시고, 간호 실습도 있다고 있고, 어떤 거?
오.
예?
시요?
시요.
시 괜찮네요. 시.
예, 실습도 있고 되게 좋은 내용 많은데 시.
네.
예, 이번 노래 쉬 가겠습니다.
하필.
축하드려요. 니 때문에 저희가 이런 노래 불러요.